2020년 제1회 뽕숭아 시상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회를 맡은 MC 붐이에요.
저희 앞으로도 계속 예쁜 사랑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원이 영탁이 많이.
뒷짐 손 좀 꺼내보세요. 주먹 쥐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네.
빗장 열어 자리하죠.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당신은 아실 테죠.
이찬원.
네.
항간의 소문에는 이제 옥찬원이라는 얘기도 있고요. 리액션이 너무 좋아.
사랑에 믿어요. 때로는 쓰라린 이별도 사랑에 믿어요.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정동원님부터 고맙습니다. 아니, 본인이 질문을 해줘야지 왜 질문을 부탁한다고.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어디예요? 지금 어디예요? 자, 조용히 해주세요.
어차피 사는 건 가슴 펴고 사는 거야.
<laughs> 그거는 이제 수치상, 예, 정확히 저희가 뺀 거예요. 아직 상을 못 받은 분에게 희망을 드리는 노래.
돈다고 시리지만 뒤통수 맞을지 몰라. 돌고 도는 인생. 헤이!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헤이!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역전 인생 기다려라.
오늘 오랜만에 격리해제 후 첫 녹화를 마쳤습니다. 오랜만이니까 근데 사실 뭐 실물로는 오랜만에 봤는데 다들 막 연락을 하고 지내고 또 영상통화도 자주 하고 그래가지고 뭐 방송 보시면 알 거예요. 우리가 영상통화하면서 뭐 했던 일들 같은 것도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고요. 시상식도 했고요.
내가 장식하고 싶던 아름다운 추억, 너와 함께 보내려던 이 겨울을 그냥 널 위해 샀던 선물들과 함께 모두 버려질 수밖에.
덮어줄 거야 내게 돌아와줘. Yeah, yeah, 돌아와 돌아와. 멈출 수 있게 내게 머물러줘. 또 새해가 밝아. 오늘 작가님이 출근을 안 하셔가지고 저 혼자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많이 서툰 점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리고 <laughs> 다음 라디오는 조금 더 풍성하고 다채로운 <laughs> 소식들로 <laughs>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